안녕하세요. 미국 이민 전문 기업 셀레나이민입니다. 미 국무부에서 2023년 9월 미국 영주권 문호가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달 가족 초청의 승인 가능일에서 F2A가 약 3달 진전되었으나 접수 가능일에는 새 컷오프가 생겼습니다. 또한 취업이민의 승인 가능일에서 EB2는 3달 진전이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다른 승인 및 접수 가능일은 동결입니다. 각 순위별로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민권자의 21세 이상 미혼 자녀가 대상인 1순위 F1의 승인 가능일은 2015년 1월 1일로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도 2017년 9월 1일로 동결되었습니다. 영주권자의 배우자와 21세 미만 미혼 자녀가 대상인 2순위 F2A의 승인 가능일은 2018년 1월 1일로 86일 진전되었으며 접수 가능일은 2023년 9월 1일로 새 컷오프가 생겼습니다. 영주권자의 21세 이상 미혼 자녀가 대상인 2순위 F2B의 승인 가능일은 2015년 9월 22일로 전달과 변동 없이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도 2017년 1월 1일로 전달과 변동 없이 동결되었습니다. 시민권자의 기혼 자녀가 대상인 3순위 F3의 승인 가능일은 2009년 1월 8일로 전달과 변동 없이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도 2010년 3월 1일로 동결되었습니다. 21세 이상 시민권자의 형제자매가 대상인 4순위 F4의 승인 가능일은 2007년 4월 22일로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도 2008년 3월 1일로 동결되었습니다. 세계적인 명성의 특기자 및 다국적 기업 간부 등이 대상인 1순위 EB1의 승인 가능일은 2023년 8월 1일로 전달과 변동 없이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 전달에 이어 오픈입니다. 석사 이상 전문가 대상인 2순위 EB2의 승인 가능일은 2022년 7월 1일로 3개월 진전되었으며 접수 가능일은 2022년 12월 1일로 변동 없이 동결되었습니다. 숙련직 3순위 EB3의 승인 가능일은 2020년 5월 1일로 전달과 변동 없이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도 2023년 5월 1일로 동결되었습니다. 비숙련직의 승인 가능일은 2020년 5월 1일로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도 2020년 6월 1일로 동결되었습니다. 종교이민 4순위 특수 및 일반직의 승인 가능일은 2018년 9월 1일로 전달과 변동 없이 동결되었으며 접수 가능일도 2018년 10월 1일로 동결되었습니다. 5순위 투자이민은 직접 투자와 regional center를 통한 간접 투자 모두 승인과 접수 가능일이 변동 없이 오픈 상태입니다. 미국 이민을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셀레나이민 전문 컨설턴트와 상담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